안녕히 가세요.
저 지금 숙소 가요.
<laughs> 아, 가방이에요?
네, 제 가방이에요.
<laughs> 아, 뭘 샀구나, 우와.
신상이에요, 신상.
우와, 이런 거 어디서 구했어요?
<laughs> 네?
<laughs> 어디서 구했어요, 이런 거?
이거요?
네.
이거 저기 한강에서.
네.
네.
아, <gasps> 너무 예쁘다.
가방 예뻐요?
네. 이거 빈티지네요?
안녕히 계세요.
안녕!
어. 여기 갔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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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<laughs> 뭐야! <laughs> 숙소 가신다면서요.
두 번째 신상 가방입니다.
아, 우와. <laughs> 우와.
이거는 좀 가까운 데 갈 때, 네.
손쉽게 그냥 간편하게.
네, 뮤뱅 출근길.
아, <laughs>
뮤뱅 출근길 <laughs> 용 가방이에요. <laughs> 괜찮아요?
괜찮다.
뮤뱅 출근길 이렇게 앞에서 기자분들한테 예쁘게 보이려고.
네, 그럼 지금 저기서 한번 들어와 주세요. 제가 기자라고 생각하고.
이거는 이렇게.
<laughs> 자, 정연씨, 아, 네.
네, 트와이스 들어옵니다.
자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자, 정연 씨 이쪽 한번 봐주세요.
포인트 한번 해주세요. 포인트 안무. <laughs> 네, 정면 우측. 우측 한번.
이게 협찬이어가지고요.
<laughs>
잘 보여야 돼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